네, 안녕하세요. 한신대학교 신학대학원 6분의 6학기 재학 중인 김승민 원우라고 합니다. 저는 온양장로교회 실습을 다녀왔습니다. 저는요, 광덕산에 있는 환경교육센터를 방문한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교육센터 건물을 지을 때 콘크리트가 아닌 흙을 압축해서 만든 흙벽돌을 사용했다고 하는데요. 흙벽돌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고 하셨는데 자연환경을 지키기 위해 큰 노력이 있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뿐만이 아니라 플라스틱 뚜껑을 수거해서 그것을 분쇄하고 녹여서 치약짜개 그리고 치약꽂이 등 우리 생활물품을 만드는 모습도 기억에 남았습니다. 온양장로교회는 만나목장 사역이라고 해서 이제 노숙자를 섬기는 사역, 심리상담센터, 노인복지센터, 이주노동자 지원센터, 환경교육센터, 글로벌 가족센터 등 다양한 센터와 기관을 운영 및 협약을 맺고 있었습니다. 센터와 기관을 방문하면서 느꼈던 것은 온양장로교회가 정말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센터와 기관을 통해 다양한 일자리 창출함으로써 온양 지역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사람들에게 선교적 교회의 모범 사례를 소개한다고 한다면 온양장로교회를 소개하고 싶을 정도로 온양장로교회가 선교적 교회 중에 최고임을 말하고 싶습니다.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선교적 사명을 잘 따라가는 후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온양장로교회 화이팅!